거의 직장맘의 필살기 요리입니다. 야채랑 두부랑 고기랑 몸에 좋은 게 다 들어가잖아요. 그리고 아침에 애들 밥 먹일 때 반찬 따로따로 먹이는 거 엄청 힘들거든. 밥 푸고 반찬 올려주고 비벼 먹는 게 진짜 최고야. 수십 번째 마파두부를 하면서 생긴 노하우가 있다면서요?
처음에는 고기 밑간을 안 하고 그냥 볶았거든요, 파랑같이. 근데 밑간을 하면 훨씬 맛있어지긴 해요.
고기에다가 밑간하는 게 팁이에요?
그렇죠.
네.
그리고 매운 건 꼭 먹어야 돼 그러는 분들은 이 청양고추를 좀 많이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니면은 고춧가루를 마지막에 넣으시면 되는데 저희 집은 애기들 때문에 그냥 된장이랑 간장 정도로만 지금 간을 해주고 있습니다. 이건 지금 매운 고추가 아니고 저희 집은 그냥 안 매운 고추를 넣었습니다. 아직까지 애기가 어려서 밑에가 은근히 눌러붙거든요. 그래서 끓이다가 한 1분에 한 번씩만 밑에 부분 이렇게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전분이 들어가서 아주 좋구만. 저는 이런 전분이 들어간 이렇게 찐득찐득한 걸 엄청 좋아해요. 진짜 점점 더 맛있어지고 있어. 이게 고기에 밑간을 하니까 확실히 다르다. 맛있다. 그리고 그 마지막에 넣는 전분은 제 취향에는 넣는 게 맛있는 것 같습니다. 고추도 아삭아삭하고 양파도 아삭아삭하고 맛있어요. 근데 청양고추 넣으면 진짜 맛있겠다.